의정활동 가운데 자치구 예산을 심의하는 것도 구의회 역할입니다. 도봉구의회는 올해 첫 추경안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육백삼십억 원 규모의 이번 추경안은 지역 특화 복지체계 확충에 초점이 맞춰졌는데요. 지역 청년들을 위한 지원 방안에도 많은 예산이 투입됩니다. 양진오 기자입니다.
도봉구가 의회에 제출한 추경안 규모는 약 육백삼십삼억 원. 원안이 통과될 경우 도봉구 전체 예산은 팔천팔백억 원으로 늘어납니다.
코로나 이후 건강한 일상으로의 조속한 회복을 위한 문화예술 행사 개최와 생활체육 인프라 구축, 넷째, 기후변화에 따른 갑작스러운 재난에 대비하기 위한 도시 기반시설 보강 등 구민의 생활 및 안전과 연관이 있는 사업에 중점을 두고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안은 도봉형 복지체계 확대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실제 전체 추경 규모의 십 퍼센트가 복지 예산에 편성됐는데 창동 어르신복지관 건립에 이십오억 원, 공공키즈카페 조성에 사억 원 등 육십삼억 원 규모입니다. 여기에 청년 창업지원센터 조성과 사회 첫 출발 지원금 등 청년을 타깃으로 한 정책에도 이십억 원의 예산이 배정됐습니다. 복지 시스템과 연계된 생활 인프라 개선도 주요 항목에 포함됐습니다. 다락원 축구장 시설 개선에 십일억 원이 편성되는 등 문화, 여가시설 인프라 구축에 삼십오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어 중랑천 제방길 정비 사업에 십팔억 원 등 안전과 연결된 생활시설 정비에도 구십칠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구의회는 심사기간 동안 사업 중단에 따라 삭감된 예산도 들여다봅니다. 올해 중단이 결정된 사업만 쉰다섯 개, 규모가 백이십억 원 이상으로 크기 때문인데 사업 중단 사유와 예산 낭비 여부 등이 주요 점검 대상입니다. 추경안을 비롯해 아동학대 방지 조례 개정안 등 열여섯 개의 조례안은 오는 이십삼 일 최종 확정됩니다. B tv 뉴스 양진호입니다.